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르새끼입니다. 아, 오늘은 스카이림 투게더 관련 소식을 오랜만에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아, 뭐 좋은 소식이라고 보기는 좀 힘들 것 같네요. 지난 이십팔 일, 이월 이십팔 일 스카이림 투게더 closed beta가 약 삼 주간에 걸친 closed beta 끝에 아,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아니요, 성공적으로 끝난 것처럼 보였죠. 아, 그러던 중에 저도 뭐 좀 까맣게 잊고 있었는데, 뭐 오픈 베타가 오겠지, 오픈 베타 하겠지 하고 까맣게 잊고 있었는데, 어, 스카이림 커뮤니티 중에, 우리나라 스카이림 커뮤니티 중에 한 군데인 때걸룩 웹사이트에서 어, 게시물을 하나를 봤어요. 예. 그래서 게시물을 읽어보고 저도 꽤 충격을 받았는데, 이제 게시물의 내용이 뭔가 하니 레딧에 올라온 글입니다. 레딧에 올라온 글인데 SKSE 개발자가 올린 게시물이에요. 아, 이제 뭐 레딧 링크는 이제 제가 따로 영상 하단에 드릴 테니까 들어가시면 되고, 아, 정확히 스카이림 투게더 끝나는 날에 올라온 레딧 게시물인데, 어, 이거 상당히 개발에 관련된 내용이 좀 많아가지고, 어, 이거 좀 번역하는데 애를 좀 먹었습니다. 너무 어렵고, 저한테는 너무 어렵고 전문적인 내용이라서. 그래서 이 내용을 이제 읽어보면 어떤 내용이냐면, 아, 지금 내가 조금 감정적이라는 생각이 들지만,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일을 해야 한다는 게 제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라고 시작해요. SKSE 개발자의 게시물 번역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게시물. 아, 사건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스카이림 투게더 팀이 출처를 남기지도 않고 허락을 구하지도 않은 채로 SKSE의 에스이의 코드를 훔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좀 자세한 그 개발 관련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돼요. 번역을 하긴 했는데 이해, 이해가 거의 되지 않아요. 한 절반 이상이 말도 안 돼. 내가 번역을 하면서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이게 한국어가 아니야, 아무리 봐도. 그래서 뭐 그 엠아이티 라이센스에 대한 언급이 나오고요. 그리고 아, 스카이림 투게더 loader 부분이 뭐 SKSE loader와 흡사하다. 물론 우연의 일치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디엘엘 injection 하는 그 부분도 어, 함수나 이런 것들이 에스케이에스이와 거의 완벽하게 동일하다. 그리고 뭐 타임아웃에 대한 뭐 매개 변수라든지 그런 전환 값도 인덱스도 뭐 이것저것 동일하다. 그러면서 디엘엘 쪽에서 요 아래에 보시는 파일 경로도 똑같이 호출을 한다. 뭐 그렇게 언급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엠아이티 라이센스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고, 이제 굳이 기여자를 표기하는 것을 요구하지 않지만 우리 개발자들은 관례적으로 감사를 표현하고 있다면서, 예, 그렇게 말을 하면서 에스케이에스이에 관해서는 어, 예외사항이 있다고 합니다. 예외사항이 뭐냐면 이제 기술적으로는 그리고 법적으로는 에스케이에스이는 저작권법 하에 있는데, 에, 그 저작권법하고 별개로 에스케이에스 팀, SE 팀은 어, 스카이림 투게더의 리드 개발자인 야마시, 야마시라는 친구가 끔찍한 행동을 SKSE 팀한테 저지른 후에 그 사람에게 대해서만, 그러니까 스카이림 투게더 팀에 대해서 라이센스 내에 특별한 금지사항이 생겼다고 해요. 아, 그 내용이 뭐냐면 계속적으로 의도적인 저작권 침해를 해왔고, 그리고 모더들에 대해서 전방적으로 존중하지 않는 것에 따라서 스카이림 온라인 팀은 절대로 어떤 목적으로든 에스케이에스이에 포함된 것은 물론 에스케이에스이의 소스코드를 사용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라는 내용이 SKSE 라이센스에 포함되게 됐다고 합니다. 아, 뭐 그가 정도가 지나셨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디엘엘 부분 같은 경우를 언급을 또 해요. 예, 뭐 SKSE string을 수많은 복제가 있고 에스케이에스이의 내용을 복제를 했고, 그리고 뭐 정말 어려운, 저에겐 어려운 프로그래밍 관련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뭐 자기도 고통스럽다 이러면서 SKSE 코드를 이용해서 뭔가를 만드는, 만들어 보면은 이게 똑같이 스카이림 투게더에서 작동을 하거든요. 그런 부분에 의해서 뭐라고 하는 것 같아. 똑같이 작동하는 걸 보면 베낀 거다라고. 예. 뭐 이것 말고도 예시를 더 많이 들 수 있지만 이거 얘 들어봤자 어차피 얘들 거는 수없이 많지만 여러분들이 지루해할 거고 기술적인 내용이라서 넘어가겠다. 근데 이제 여기서 언급이 나와요. 그냥 스카이림 투게더 팀이라고 하지 않고 이들을 소스코드 도둑이라고 합니다. 이 소스코드 도둑들은 어, 원래 원 저작자를 전혀 언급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저작자한테 사용을 거부당한 데다가 게다가 그들이 지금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게 해주는데 금전적으로 보상을 받고 있다. 그래서 나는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이렇게 글을 남겼어요. 그리고 추신으로 남기는 말로, 일반적으로 공개된 코드는 플러그인을 사용하는 것은 보통 아주 자주 있는 의례적인 것이며 용인된다. 아, 하지만 그 일반적으로는 우리 코드를 언제든 사용 가능하다고 말하지만 사실 현실은 그렇지 않다. 특히 에스에이 팀은, S, S, 스카이림 투게더 팀은 우리 SKSE의 라이센스를 위반했고 제작자를 언급하지도 않았고 그들의 소스 코드를 심지어 비공개 상태로 준 상태로 모드를 사용하게 해주는데 금전적 이득을 챙기고 있다. 이것은 이제 우리 모두에게 에, 부정적인 영향을 부정적으로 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나쁘게 보일 뿐만 아니라 에, 모든 모더들이 베데스다와의 법적인 지위에서 불리한 위치에 가도록 만들 거다 이러면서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나는 그들이 완전하게 감정적으로도 무료인 온라인 모드가 되기를 바란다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레디터, 레딧의 유저들이 막 이런저런 비난을 남겨서 추천도 많이 받고 그랬어요. 대충 뭐 이런저런 비난을 얘기하면, 훔친 코드로 월 삼만 오천 달러 이상을 벌었다니 너희들은 도둑이나 다름없다. 너희들이 양심이 있으면 스카이림 투게더를 오픈소스로 전환하고 공개해라. 뭐 이런 의견들이 주류입니다. 음, 뭐 이런 댓글도 있어요. 며칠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답장을, 어, 답을, 공개적인 답을 하지 않는 것을 보면 너희들은 정말 현명하다. 어, 영리한 것 같다. 스마트하다. 그래서 나는 언젠가 너희들이 영리한, 제대로 된 조치를 할 거라고 믿고, 뭐 오픈소스로 전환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가 쭉 나와요. 뭐 거의 다 이제 스카이림 투게더를 비난하는 건데, 근데 여기 보면은 이 사람들은 지금 SKSE가 스카이림 투게더보다 영향력이 훨씬 많지 않습니까? SKSE 같은 경우는 체험해본 사람들도 일부고요. 모드를 사용하는 사람 비중으로 봤을 때 SKSE 모더가 힘이 셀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양쪽의 입장을 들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음 우리 아, 스카이림 투게더 개발자 친구하고 이제 연락을 했어요. 아, 포캉이라는 친구인데, 이게 연락을 했던 디스코드, 디스코드 내용 원본이에요. 네, 연락을 했는데 이제 자, 이런 내용인데요. 아, 좀 길죠? 이것도 번역을 하면 포캉은 스카이림 투게더의 유아이 디자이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스카이림 투게더를 사용하시게 되면 나중에 스카이림 투게더 유아이가 전부 이 친구가 만들어진 거예요. 런처가 켜지거든요, 스카이림 투게더가. 그래서 런처가 이 포캉의 작품이에요. 네. 자, 이 말을 번역을 하면, 안 그래도 그 일에 관해서 너하고 연락하고 싶었어. 왜냐하면 어, 한국의 스카이림 모드 커뮤니티가 내 자신에게 중요하기 때문이고, 포캉이 좀 개인적으로 한국을 좋아해요. 그리고 나는 모든 사람들이 양쪽 모두의 주장을 들어봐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그런데 시간이 좀 녹록치 않아서 너에게 연락하지 못했네. 어, 어, 과거에 그, 그래서 본론이 나와요. 왜 어떤 일이 일어났던 거고 지금 저 SKSE 개발자가 뭘 주장하는 건지가 나와요. 예. 한글로 같이 보시죠. 어, 과거에 빠르고 간단하게 개발을 하기 위해서 우린 SKSE 팀과 스카이림 투게더 팀은 협업을 했어. 아, 물론 그때 나는 그, 그때는 과거라, 아, 그땐 나는 팀의 일원이 아니었지만 어느 시점에 SKSE 팀은 우리 스카이림 투게더 팀과 협력을 중단하기로 결정했고, 그래서 어, 스카이림 투게더 팀은 어, 에스케이에스이의 모든 코드를 프로젝트에서 제거해야만 했고, 그걸 모두 제거한 후에 이천십육 년에 다시 개발을 시작했어. 그리고 이천십구 년으로 돌아와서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closed beta가 시작됐고, 어, SKSE 개발자 중에 한 명은 스카이림 투게더의 모드 파일과 코드 베이스를 살펴봤고 에스케이에스이가 작동하는 원리와 비슷한 점, 어, 그리고 그런 파일들을 몇 개를 찾아냈다고 이렇게 말을 하네요. 그래서 에스케이, 아, 아, 스카이, 어, 스카이림 투게더 런처에 포함된 그러한 유사성은 어느 프로그램이든지 간에 스카이림 이엑스이에 삽입되거나 메모리 주소를 읽어내는 디엘엘 파일 있죠. 우리들 모드를 설치하면 디엘엘을 포함하는 SKSE 스크립트 그 파일들이 있어요. 네, 그런 파일들에 포함되고 일반적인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SKSE 개발자가 스카이림 투게더의 코드 베이스에 포함됐다고 주장한 SKSE 파일과 코드는 의도적으로 남겼던 건 아니고 실수로 파일을 남겼던 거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그 파일들은 완전히 제거됐고 실수로 파일 포함, 포함시켰던 거에 대해서 이미 사과를 했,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실수로 포함된 SKSE 파일은 사용된 적도 없고 스카이림 투게더 모드에 사용되지도 않았다고 해요. 네.
그리고 그 코드가 사용되지도 않았고 아마 모드에도 포함되지 않았다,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스카이림 투게더 팀은 비록 SKSE 개발자가 과거에 스카이림 투게더 팀의 메시지에 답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SKSE 팀과 연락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어, SKSE 개발자가 만족할 때까지 최대한 그의 요청에 응하려고 한다고 해요. 예. 약간 불평도 있어. 어, 스카이림 투게더 팀의 입장으로서는 개인적으로 좀 적절하고 전문적으로 어, 좀 마찰 없이 처리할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코드 도둑으로 몰리는 바람에 공개적으로 많은 비난을 레딧에서 받았다고 하면서, 이제 근데 그거는 뭐 SKSE 개발자가 원래 우리를 코드 도둑으로 공개적으로 몰아서 이게 비난을 하려고 했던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스카이림 투게더 팀의 리드 개발자인 야마시하고 SKSE 개발자가 갈등을 빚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그게 이제 직접 그 스카이림 투게더 팀의 말을 꺼내지 못하고 레딧에 글을 올리게 된 경위가 된 것이 아닌가 하면서 이해를 하고 있어요. 뭐 어찌됐든 간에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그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SKSE 개발자의 글이 사실이 아닌데다가 사실도 아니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일은 전혀 어, 일어나지 않은 팩트임에도 불구하고, 팩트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선동이라 이거죠. 어, 스카이림 투게더 팀이 뻔뻔하게도 SKSE의 코드를 훔쳐다가 이걸 남들한테 팔았다고 생각하는 수많은 예지 레딧 사용자들만 남아있는 상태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근데 이제 어, 이것으로 스카이림 투게더 개발에는 뭐 위협이 되는 일은 없고 아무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나한테 나보고 걱정하지 말라고 그렇게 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뭐 요약하면 SKSE의 파일을 실수로 스카이림 투게더의 좀 closed beta 당시에 버전에 포함시켰던 건 사실인데 그게 의도적인 것도 아니고 순전히 실수고 이건 사과도 했었고, 그리고 이 파일이 스카이림 투게더에 따로 사용된 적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게 보면은 앞뒤 두 사람 둘의 말을 들어보면 단순 해프닝이야. 일단 둘이 관계가 안 좋아. 스카이림 투게더 팀 리더하고 SKSE 개발자하고 관계가 일단 안 좋아. 그래서 개인적으로 연락해서 그냥 해프닝으로 끝날 문제였는데 이제 공개적으로 이렇게 하게 된 거죠. 음. 그래서 뭐 별일 없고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 여러분들은 예, 스카이림 투게더는 안전합니다. 안심하고 스카이림 투게더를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가능하시다면 여러분들 이 영상 댓글에 스카이림 투게더 팀을 격려하는 댓글을 남겨주세요. 혹시 스카이림 투게더에 대해서 베타를 참여하신 분이 있다면 또 다른 의견을 남겨주시거나 한다면 제가 번역을 해서 영, 영어로 바꿔서 잘, 영어를 잘 못하지만 스카이림 투게더 팀 개발자들한테 전할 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카이림 투게더에 대해서 어, 요즘 어떻게 되냐고 이제 제가 소식을 물어봤는데, 이제 스카이림 투게더는 어, 지난주부터, 지난주부터 LE 버전의 스카이림 투게더 개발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SE 버전의 버그 수정하고 어, 뭐 여러가지 그 씨티디 문제 그런 것들을 거의 다 잡고 나면 LE 버전을 마무리 짓고 아마 그때가 오픈 베타가 아닐까 하는 뇌피셜을 남겨봅니다. 아직까지 오픈 베타 일정은 공개할 수 없다고 하지만요, 곧 오픈 베타가 열리게 되면 여러분들과 제 시청자분들, 제 구독자들, 어, 그리고 스카이림을 좋아하는, 스카이림을 아직도 사랑하시는, 재밌게 플레이하시는 여러분들과 노르팩으로 어, 스카이림 투게더를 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하네요. 아, 그럼 저는 여기까지 스카이림 투게더의 새로운 소식이었고요. 아, 뭐 혹시 다른 스카이림 모드 관련 뉴스나 아, 스카이림 투게더에 관한 소식이 있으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지금까지 노르새끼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저에게 감사함을 표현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